동두천시는 지난 사 일 보산동 한미우호의 광장에서 최용덕 시장을 비롯해 이성수 시의장, 도의원, 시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다문화가족 및 외국인들이 재능을 뽐낼 수 있는 다문화가족 외국인 장기자랑을 개최했습니다.
동두천시 최용덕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이번 행사는 문화 다양성 및 타문화 포용력 제고를 위하여 추진됐으며, 동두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주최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.
표창이 있겠습니다. 유공자 표창을 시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. 다문화 가족 지원 및 권익 증진 노력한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건강구축 및 가족 친화 환경 조성에 기여한 공이.
장기자랑에 앞서 다문화가족 지원 및 권익 증진을 위해 노력한 유공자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.
우리 글로벌 시대에서 이 다문화의 중요성을 우리가 서로 깨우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장기자랑에 출연하신 외국인들은 멀리 이국 땅에서 얼마나 외롭고 낯설겠습니까? 오늘 참여하신 외국인 여러분, 비록 멀리 떨어진 고향이지만 새로운 이 터전에서 우리의 문화와 언어를 빨리 습득하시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권리와 의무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노래, 댄스, 개그 등 많은 외국인 및 다문화 가족들의 장기자랑이 열렸으며, 모국의 전통성, 표현성, 관객의 호응도가 높은 참가자를 종합평가하여 금상, 은상, 동상을 선정했습니다. 장기자랑 외에도 외국인 및 결혼 이민자 상담 부스, 페이스 페인팅, 먹거리 등 다채로운 부스를 운영. 장기자랑에 참여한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